안녕하세요. 이혜경프로입니다. 정확도를 잡기 위한 연습 방법은 굉장히 많아요. 오늘은 하체를 얼만큼 이동을 해야 되는가, 상체를 얼만큼 기울여야 되는가에 대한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왔어요. 이런 유형의 골퍼들이 연습을 해보시는 게 적합할 것 같아요. 우선 백스윙을 하시고 하체를 좌측으로 너무 많이 밀어서 중심축이 무너지신다거나 상체를 뒤로 너무 젖히시는 분들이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유형의 골퍼들은요, 내 몸이 얼만큼 움직여야 하는지를 파악할 수 없기 때문에 머리를 유지해라 하면 너무 과하게 유지하려고 하시거나 아니면 하체를 이동시켜 주세요, 무게중심을 이동시켜 주세요 하면 너무 과도하게 하체를 밀어서 내 중심축에서 벗어난 스윙을 하시기 때문에 정확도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간단하게 공 2개로 연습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. 공 2개를 준비해 주세요. 자, 공 2개를 준비하셨다면 어드레스를 취해 주시면 되는데요. 어드레스를 취하신 다음에 공 하나를 어드레스하는 내 헤드와 내 발의 중심 라인에 두시면 되고요. 왼발과 오른발 가운데 두시면 됩니다. 그리고 공 하나는 왼발 앞에 두셔서 내 하체에 가야 되는 위치와 내 코가 가야 되는 위치를 지금 설치를 해 둔 거고요. 연습하실 때 백스윙 하시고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 타이밍으로 천천히 진입을 하실 건데요. 왼쪽의 공은 백스윙을 하시고 힙이 이동해야 되는 위치이고요. 중앙의 공은 내 코가 위치해야 되는 곳입니다. 그래서 다운스윙 하실 때 왼쪽 공에 무게중심을 실어주시고 실어주신 위치에서 내 코의 위치를 보면 중앙의 공에 위치해 있고요. 그 상태에서 코의 위치는 변화시키지 않으면서 팔을 휘둘러 주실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리듬감을 겸해 주시면서 병행해 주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됩니다. 백스윙 하시고 다리 이동, 코 위치 중앙, 팔. 백스윙, 다리, 코, 팔. 다리, 코, 팔. 다리, 코, 팔. 자, 지금처럼 연습을 하시면 아무래도 아무것도 없는 타석에서 연습을 하시기보다는 지금처럼 지점을 파악을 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일관된 연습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내 몸의 위치라던가 스윙을 바로잡기가 수월하실 거예요.
골프는 연습이 중요하다고 하잖아요. 반복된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이 동작을 실전에서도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혜경 프로였습니다.